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우리 어제 영상에서 정정혜 선생님 통해서 궁금증이 많이 풀렸다 하시는 분들 많으셨고요. 네, 우리 이 편 영상에서 우리 선생님 또 오셨습니다.
<laughs>
궁금하신 거 대신 물어봐 드릴게요. 채널 구독자님들, 제가 이제 하도 영어책 읽어야 된다, 학원만 보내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하도 많이 드려서 이제 영어책을 읽혀야 되는 것까지는 되셨어요.
네.
구독자님들께 드릴 수 있는 정보가 한계가 있는 게, 저는 학교에서 아이들한테 리더스 챕터북을 가르쳐 본 적이 없어요. 저희 아들 한 명 겨우 그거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많은 아이들이 이제 어떤 지점에서 각기 다르게 어려움을 겪고 있더라고요. 파닉스만 하던 아이가 리더스로 올라갈 때 올라가도 되나 안 되나, 너무 이르거나 너무 늦게 올라가는 애들이 있고요.
음.
또 리더스에서 너무 급하거나 너무 늦게 또 챕터북으로 올라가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네.
파닉스, 리더스, 챕터북 요까지 하면 되잖아요.
예, 예, 예.
요거만 하면 된다 생각하면 이 두 번의 고비에서 어떻게 얘가 적정한 시기다라는 걸 우리 엄마들이 어떻게 내 아이 하나를 가지고 그 적절한 시기를 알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제가 이 사람 얘기를 할게요. 데이브 필키라고 캡틴 언더팬츠의 작가예요.
어, 네.
어, 어, 그 작가인데 데이브 필키가 난독증이 있고 그리고 에이디에이치디여가지고 학교 생활에 정말 어려움이 많았다고 해요.
네. 어, 어.
그런데 그 어머니가 주말마다 데이브 필키를 도서관에 데리고 가서 책 읽기를 시켰는데 어떤 책을 골라도 엄마가 전혀 터치를 안 한 거예요.
음. 음.
주로 만화책을 가져와서 읽었대요. 근데 그 같은 책을 백 번을 읽었대요.
아, 네.
그런데 엄마가 한 번도 어떤 책을 고르라고는 제지를 안 가했다는 거예요. 저는 사실은 그 부분이 저도 엄마로서 정말 하기 힘든 부분이라는 거 동의합니다.
네. 네.
동의하는데 엄마표 영어 교육에서 다독의 문제점은 자꾸 너무 빨리 올리려고 하는 거가 문제라서 책을 고르는 자유를 아이에게 주면 많은 부분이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독의 가장 큰 원칙은 자기 수준 또는 자기 수준보다 낮은 데서 책을 고르는 게 다독이에요. 그거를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저 분명히 다 아는 건데 저 책을 백 번을 읽었는데 괜찮아요. 여전히 거기에서 그 아이는 얻어갈 게 있는 거예요. 정독은 얘기가 좀 달라요. 그래서 아이를 영어 학원에 보내고 계시다면 학원은 무조건 정독이에요.
네.
학원에서 레벨을 올려줄 거예요. 내가 집에서 아이를 책 읽기를 하려면 그냥 아이가 편안하게 느끼는 좀 수준이 낮다 싶은 걸 그냥 계속 읽히셔도 괜찮아요.
음.
엄마표로만 내가 영어를 가르치고 있다.
네.
그럴 경우에는 내가 정독으로 조금 올려줘야지 되는 포인트가 있을 거예요.
네. 네네.
그러면 우리나라 리딩 교재가 상당히 잘 나와 있어요. 다독과 정독은 완전히 포인트가 다르고 둘 중에 하나만 하시면 안 되고 둘 다 하셔야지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다독은 그냥 아까처럼 하시면 되고 정독은 리딩 교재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리딩 교재는 다 레벨이 나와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우리 아이가 읽고 있는 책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그 책의 레벨은 구글에 검색하면 거의 다 나와요. 뭐 렉사일 삼백의 책을 읽고 있다.
네.
렉사일 삼백의 리딩 교재를 사시면 돼요. 그거는 어떻게 찾아보냐.
음. 음.
사회평론이나 아니면 Build and Grow나 출판사에서 홈페이지에 가면 이 책을 고르면 이 책의 리딩 레벨 옆에 다 나와 있어요.
음. 음.
우리 아이가 이 책을 편안하게 읽는다. 그러면 나는 리딩 교재를 고를 때 삼백에서 사백 사이를 고르는 거예요.
아.
아이가 괜찮으면 그 다음에는 그 다음 레벨 고르시면 돼요. 그렇게 정독은 레벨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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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올려주고 정독 수준을 차분히 올려가면서 아이가 다독으로 수준을 올라오는지를 찬찬히 보시면 돼요.
음. 아.
딱 이렇게라기보다는 저는 다독이 아이가 충분히 이루어지고 있다면, 다독과 입력이 충분하다면 정독 교재로, 즉 리딩 교재로 약간 레벨을 올리면서 지금 읽고 있는 책보다 높은 걸 하면서 서서히 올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음.
여기에 대전제는 입력이 충분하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선생님 다 책 읽기를 좋아하던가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요. 싫어하는 애들 많아요.
그죠. 그게 약간 싫어하는 게 부모가 어릴 때 잘못 가르쳤거나 집안에 어떤 모델이 되는 사람이 없거나 뭐
네. 아 타고나길. 읽기형의 아이가 있고 아닌 사람이 있잖아요.
맞아요. 격하게 저는 동감하는 게 책 읽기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 예. 네.
음.
저는 애가 둘 인데 한 명은 읽기형이고 한 명은 아니더라고요.
음.
그거 딱 보니까 '아 이거는 타고난 거다.'
그러니까요. 음.
예.
그럼 어떻게 입력을 다독 말고 우리는 어떻게 입력을 해줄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사실 고민을 해야지 되거든요.
음. 네. 네.
집중 듣기가 대안이 될 수 있어요.
아.
그리고 학습의 효과는 조용히 묵독으로 읽는 것과 집중 듣기는 이제 강제로 소리가 들어오면 자기는 책을 펼쳐놓고 눈으로 따라가는 집중 듣기의 효과가 둘이 비슷하다라고 해요.
네.
그 논문에서 정리가 된 거거든요.
음.
겨울방학을 앞두고 우리 아이가 어떤 성우를 좋아하는지 그거 알아가는 노력이 좀 필요해요.
네.
그럼 그렇죠.
어 이것저것 들려줘 봐야 되잖아요. 그럼. 어디 가면 들려줄 수 있나요?
도서관에 가면 다 있어요.
아.
이 오디오북도 리더스의 오디오북과 챕터북의 오디오북은 달라요. 어떻게 다를까요?
어떻게 어떻게 달라요?
<laughs> 리더스는 속도가 느려요.
예.
음.
아 읽을 때 읽는 속도가.
네, 오디오 속도가 너무 느려요. 일 분당 단어 수가 백 이하인데, 그러니까 영어는 원래 리듬을 타는 언어잖아요.
네.
그리고 되게 빨리 했을 때 안 들리는 소리들이 있는데 분당 단어 수 백 이하는 모든 단어를 정확하게 발음을 해줘요.
그러겠네요.
후련하긴 하지만 귀는 못 틔워주는 거죠.
네. 그러게요.
그래서 파닉스를 배웠거나 파닉스 단계에 있거나 파닉스를 막 끝내서 제대로 유창하게 못 읽는 아이들은 리더스의 오디오북을 활용하는 게 도움이 돼요.
음.
그런데 아이가 지금 다독으로 쭉쭉 넣어줘야 되는 아이다.
음. 네. 네.
그러면 얼리 챕터북 또는 챕터북의 오디오를 활용해야지 정상 속도를 듣게 되는 거죠.
네. 음.
전문 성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귀에 쏙쏙 들어오게 해줘요.
아.
속도감 있게 읽을 수 있는 거죠.
네.
그런데 거기에 착한 아이 주, 주의하셔야지 됩니다.
아 네.
골라주는 대로 다 듣는 아이, 물론 당연히 고맙지만 골라주는 대로 다 들으면 그래도 그 중에서 아이가 더 좋아하는 게 있는지 물어보셔야지 돼요.
<laughs>
애는 가만히 있어도.
그럼요. 그리고 힘들지 않은지도 살펴야죠.
그럼요, 그럼요.
예.
예.
내색을 안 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아, 그럼요. 그렇죠.
방학 때 뭔가 되게 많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시도, 다양한 경험을 해 보면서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거, 잘하는 거 요런 걸 좀 찾아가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어요. 근데 우리 어머님들은 되게 비장하세요.
음.
막 레벨을 이만큼 올리려고 하시는데 사실 뭐 그런다고 올라가지 않잖아요.
<laughs> 어. <laughs> 영어는 계단식입니다.
<laughs> 네.
아까 이렇게 멈춘다고 하셨는데 훅 늘고 쭉 멈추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훅 늘어 있어요.
음. 맞아요.
예.
네. 근데 이제 고기를 못 참고 우리가 막 계속 이제 학원을 검색하죠. <laughs> 학원의 도움을 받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집에서 충분히 노출하고 배우고 익힐 수 있는 아이를 불안함에 강제로 떠미는 건 저는 반대하는 사람이라서 그렇고요.
아 맞습니다. 학원 검색. 어. 음음음. 음.
지금 이제 잠깐 말씀하셨는데 오디오북 나왔어요.
네.
그쵸? 이제 어떤 애들은 혼자 읽기가 싫어서 또 혹은 어머님이 읽어주시기도 바쁘고 하나하나 골라주기도 힘들어서 계속 오디오북의 도움으로 레벨을 올려가는 애들이 있단 말이죠.
예. 음. 음.
괜찮은가요?
그 혼자서 목독하는 것과 오디오를 들으면서 듣는 거의 학습 차이는 크게 없어요.
음.
크게 없는데 만약에 우리 아이는 오디오북 듣는 거 별로 안 좋아해 혼자서 읽는 걸 정말 좋아해 하는 아이도 또 있어요.
네. 어, 네. 있어요. 예.
그러면 그런 아이들 중에 어떤 문제가 있냐면 분명 유창하게 읽고 다 좋은데 약간 소리가 이상해요.
네. 어어.
얘는 오디오 노출이 너무 부족했던 거예요. 어 그러면 읽는 속도도 상당히 빠르고 질문해도 영어로 다 알아듣고 다 잘해요.
아. 네 네.
예를 들어 저처럼 중학교 일 학년 때 에이비씨를 처음 배운 사람이 발음이 나쁜 건 이해가 되지만 아니 요즘 초등학생들이 굳이 발음을 나쁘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걔는 별로 안 좋아해도 일정 부분은 그런 아이는 들려줘야지 돼요.
그렇죠. 어. 아.
그래서 오디오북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음.
네.
아예 목독을 안 하려고 하는 아이다.
네.
그러면 사실은 쪼끔 곤란하죠.
네.
곤란한데 오디오라도 듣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그렇죠.
음.
네. 안 하는 것보다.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기 때문에 당연히 듣게 하시면 되고
네. 그럼 또 이제 우리 어머님들 안 읽으려고 있, 하는 아이들 때문에 온라인 도서관 많이 알아보세요. 요새 또 막 경쟁적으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나오고 있어서 뭐라도 하나 결제를 해놔야 될 것 같은 마음이 들거든요.
<laughs> 네.
온라인 도서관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이북만 있는 온라인 도서관이 있고 책 한 권 읽고 문제를 푸는 온라인 도서관들이 있잖아요. 그 대부분 두 번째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보통 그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그쵸.
음.
책을 한 권 읽고 관련 문제를 푸는 것은 정독 프로그램이에요.
네.
걔는 정독 프로그램이니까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온라인 프로그램으로 영어 수업을 받았을 때 읽기를 했을 때 그것이 도움이 되는가 안 되는가는 앞서서 많은 학자들이 논문으로 발표를 했어요.
네. 네. 아, 네.
도움이 된다고 정리가 됐어요.
아, 네. <laughs> 음.
우리는 항상 정독과 다독이 같이 가야 되니까 걔는 정독이고 다독은 다독대로 따로 하셔야지 된다.
다독. 네. 음, 정독용으로 온라인 도서관을 하나 걸쳐 놓고 그리고 이제 종이책으로 다독을 쭉 가는 요 정도면 참 좋겠네요.
음. 그 좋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되게 이상적이다.
예. 온라인 도서관 수업도 어머니들도 해 보세요, 직접. 제가 온라인 도서관 프로그램을 비교하기 위해서 한 다섯 개 들어가서 했는데 너무 졸린 거예요.
네. 아.
한 권을 읽기가 힘들대 한 권 읽다가 계속 졸고 저는 이걸로 당장 다음 주에 수업을 해야 될 사람인데도 정말 계속 졸려서 못 하겠던데 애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애들이 또 하루 종일 온라인 수업을 하고 그다음에 또 이어서 온라인으로 영어책을 본다라는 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음. 그거 힘들어요. 그래서 너무 가혹하게 하지 마시기를.
네. 예, 병행한다. 어, 여러 가지 중에 한 가지 이렇게 해야지 막 이거 하나만 나는 이걸로 승부를 봐야 되겠다 이러면 정말 애 옆에 서서 회초리 들고 진짜 감시하게 되더라고요.
예. 맞아요. 음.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네, 맞아요.
활용하는 건 충분히 좋아요. 근데 많이 하지 마시라고 우리 정정혜 선생님께서 당부하셨습니다.
네네. 음. <laughs>
네. 그리고 어머님들이 하도 이제 영어책 읽기의 중요성이 강조가 되다 보니까 듣기 말하기가 어쩔 수 없이 조금 놓쳐야 되는 부분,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것까지 다 잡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음음. 음.
네. 근데 듣기 말하기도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이 네 가지 영역을 다 백 점으로 만들 수 없다 치면 중요도로 따지면 뭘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세요?
음. <laughs> 네 개 중에 하나를 딱 고르기는 힘들지만 한국어도 생각을 해 보면 처음에 입력이 엄청 들어와야지 그다음에 이게 뱉어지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입력을 많이 해 주셔야지 돼요. 근데 그 입력을 지가 글로 혼자서 읽는 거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고 그래서 비디오 학습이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네. 아. 영상 보는 거?
영상 보는 거.
네. 너무 좋죠.
영상 보는 게 엄청 중요한데 그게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다시 방학 이야기가 나오겠네요.
네. 네, 그러네요.
네. 방학 때 하루에 한 편씩 비디오 보여주시는 거 어떠세요?
<laughs>
정말 저 도움 많이 돼요.
하루도 길어요.
<laughs>
긴 하루 우리 영어 영상 한 편씩 꼭 봅시다.
예. 예 예.
네.
처음에는 그 영어 영상을 볼 때 어머님들이 되게 불편하게 생각하는 게 '쟤가 자꾸 딴짓을 하네.
어.
냉장고 문 열었다가 막 드러누웠다가 뭐 화장실' 그러니까.
맞아요. 듣고 있는 거야? 막 이래요. 예, 예.
그런 생각이 들죠. 괜찮습니다.
맞아요.
어 괜찮습니다.
<laughs>
그냥 틀어만 놓을 수 있게 확인 안 하시고 가만히 두시면 돼요.
네. <laughs>
그러다 보면 말하기에 정말 영향을 많이 미쳐요.
맞아요.
그런 어떤 예를 상당히 많이 봤어요.
음. 네.
레벨 테스트 하러 왔는데 너무 영어가 유창해서 살다 온 줄 알았는데 비디오밖에 안 봤어요.
네.
진짜로 비디오만 본 애들.
주인공이 영어로 몇 마디 하지도 않는 것 같고 그리고 너무 쉽거나 너무 어려워 보이고 아이는 집중하지 않는 것 같고 그런데도 매일 틀어주는 게 의미가 있나라는 의심 진짜 많이 하셨을 거예요.
음.
근데 우리 선생님도 그런 경험을 스스로 이제 아이랑 같이 하셨고 많은 분들이 하셨듯이 집중력 낮기로는 저희 아이들이 맨날 곰들이 나오는 영상을 틀어놓고 곰들이 레슬링을 할 때마다 계속 레슬링을 같이 하더라고요.
<laughs> 예. <laughs> 음.
들으라고 틀어줬는데 왜 레슬링을 하는 거야 하면서 막 어떻게든 정자세를 붙잡아 놔야 되나 고민했는데 그걸 듣고 귀가 트였어요.
음. 음. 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어.
그러니까 비디오가 진짜 효과적이에요. 근데 표가 안 나서 어머님들이 마음이 급해 가지고 기다리기가 힘든데 몇 달 하시면 정말 스며들고 일 년, 이 년 지나면 최고의 학습 효과를 낸다는 거.
그러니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겨울방학이 두 달이나 되잖아요. 겨울이 이 두 달 동안 습관으로 만들어 버리면 이제 내년 일 년 동안은 쭉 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리스닝을 많이 최대한 많이 넣고 말하는 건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기다려줘라.
예. 예.
음.
기다렸는데 speaking은 엄마가 해줄 수 없어요.
<laughs>
내려놓으셔야지 돼요. 우리는 speaking까지는 절대 못해.
안 하는 게 낫죠.
어 그게 안 돼, 안 돼.
그죠?
우리는 못하고 제가 이게 적합한 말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따로 누군가를 구해서 Speaking은 다른 사람한테 맡기세요.
예, 예. <laughs> 네.
그리고 아이가 혼자서 speaking 아무리 많이 들어도 자기가 말을 막 뱉고 싶은데 누가 끌어줘야지 혼자서 그냥 마냥 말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그렇죠. 혼잣말도 하루 이틀이죠.
어, 그렇죠. 하루 이틀 처음에야 그렇지만 그래서 음.
예, 예. 그러니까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해주라는 거죠.
만나게 해주셔야지 돼요.
네.
그게 뭐 한국에서 영어를 잘하는 어떤 사람이든 아니면 그냥 온라인상에서 외국인하고 하든 하시는 게 좋고, 저는 필리핀인은 별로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네. 음. 아, 저도요.
음, 발음을, 발음이 필리핀 사람이 다 나쁜 건 아닌데 되게 편차가 커요.
그쵸. 예.
음.
필리핀 선생님은 반드시 확인을 좀 꼼꼼하게 하고 하셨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읽기. 읽기는 레벨 욕심내지 말고 충분히 읽는 시간 확보해 주시고 아이 취향 너무나 중요하고.
네.
그럼 이제 나오신 김에 쓰기에 대한 얘기도 좀. <laughs>
<laughs> 쓰기하고 말하기는 출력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출력은 가이드가 필요해요.
네.
우리 아이가 막 쓰기 시작했어요.
네.
처음 시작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 처음에 시작은 어떤 책을 읽고 네가 제일 좋았던 부분을 필사하는 게 가장 편안한 시작이에요. 아이가 만약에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한다면 제일 좋았던 장면을 그리고 그 부분을 글자를 그대로 쓰거나 아니면 나는 왜 여기가 좋았는가 간단히 적어보게 하시는 것도 좋아요. 내가 어떤 책을 읽었는데 그 책에 프렌드란 단어가 나왔어요. 이 책에 프렌드가 들어간 문장을 적게 해요. 한 줄 적고 그 다음에 내가 프렌드가 들어간 문장 하나 만드는 거예요.
음. 어, 짧은 글짓기네요.
짧은 글짓기를 한 줄 적어요.
네.
엄마가 프렌드가 들어간 문장 하나 만들어줘요. 그럼 이제 우리는 네이버의 도움을 받아야 되죠. 네이버 사전 들어가시면 네이버 사전 들어가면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돌려야죠. 예.
그래서 딱 하나 문장 고르고 책에 있는 문장, 아이가 만든 문장, 엄마가 문, 한 문장 한 거, 요거를 하루에 한 바닥씩 하는 거예요.
네. 음. 만든 문장.
그렇게 쓰기를 시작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면 거기서 자연스럽게 문장의 첫 글자는 대문자, 마지막에는 문장 부호, period든 뭐 문장 부호 마침표 찍고, 그렇게 문장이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짧게, 잠깐이 아니라 몇 달 동안 이걸 하겠죠?
네. 마침표. 네. 그렇죠.
그렇게 몇 달을 하면서 어 약간 나만의 문장을 이제 만들어 가는 거죠.
그럼요.
그래서 음, 책 한 권 읽을 때마다 북 리포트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가능하죠.
그래서 이 책의 주인공이 누구고, characters, setting, 시간적 공간적 배경이 뭐고, 메인 이벤트가 뭐고, 그것만 적게 해도 사실은 간단하게 적기가 되거든요.
네. 음. 음.
거기서 조금 더 넘어가서 책을 읽고 나서 자기 생각을 쭉 적게 되면 그때는 우리는 proofreading을 해줘야지 돼요.
네.
그러면 이때 또 원어민 선생님이 필요한가? 근데 요즘 너무 좋은 세상이라 한 달에 얼마 안 하더라고요.
네. 아.
제가 금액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사이트들이 있어요.
네. 네.
우리 아이가 쓴 거를 딱 보내주면 proofreading해서 딱 보내줘요.
그 첨삭이죠.
첨삭, 첨삭.
첨삭. 네.
예, 아 정말.
<laughs> 한국말이 더 힘드시죠?
네. 아, <laughs> 죄송합니다.
네. 제가 통역해 드리잖아요. 괜찮아요.
<laughs> 첨삭이 가능한 시기가 처음은 아니에요. 한 일, 이 년은 그냥 내가 해줘도 돼요.
음.
왜냐면 얘가 지금 아직 쓰는 것도 익숙하지 않고 많이 많이 읽으면서 간단하게 적는 거는 그냥 넘어가시고 이건 도저히 못하겠다.
음. 네.
그런 시점이 분명히 올 거예요.
예. 이제 어 엄마보다 아이가 영어가 더 이제 높아지고 더 어려운 책을 읽고 더 어려운 영상인데 애는 웃고 나는 못 웃어.
그래서 어. 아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제 그 정도 되면 이제 글쓰기도 내가 봐주는 단계는 끝났다.
어어어. 예예예.
아, 이제 돈을 들이시면 되는 거고.
저도 이제 엄마표로 할 때 쓰기를 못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쓰기를 끌어주는 게 너무 힘들었고 우리 아이가 쓰는 걸 싫어하는데 싫다는데 이걸 어떻게 하지를 못한 거예요.
음.
근데 지금은 제가 정말 많은 아이디어가 있어요.
네. 아, 네.
아이가 쓰기를 재미있게 여 느낄 만한.
네.
그래서 약간 되게 균형이 안 잡힌 영어 학습을 했어요.
아.
그 나중에 원망하더라고요.
네.
자기 왜 이렇게 쓰기랑 문법 어 문법을 안 시켰냐고.
왜 글쓰기 안 봐줬냐고? <laughs>
아니 나는 문법을 시켜주는 지가 너무 싫어하더라고요.
아니, 지- 그만큼 듣게 해서 말하게 했으면 고맙다 그래야지.
어 그러니까요. 그게 저한테 할 말이냐고요.
그죠?
어 그래서 처음에는 "미안하다."
그러니까요. 영어 편하게 해놓고.
그랬는데 나중에 화나더라고요.
어.
그래서 "야 그만큼 했으면 됐지.
<laughs>
그다음에 네가 해야지." 어.
진짜 엄마 잘 만난 줄 알아야지.
<laughs> 아 뭐 영어로 먹고 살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영어 잘하죠, 지금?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 더 많은 이야기들 책에 들어있는 거 저는 확인을 했고요. 우리 어머님들 보고 싶은 책마다 사서 보긴 참 부담이 되세요. 저도 중고책 서점만 다니던 사람이라 어떤 마음인지 너무 알고요. 주변 도서관에 신청하시면 바로 갖다 줘요. 정말 바로 구입해줘요.
예. <laughs> 우리나라 좋은 나라.
막 이틀 만에 연락 온 것도 봤어요. 저. 정말 좋은 나라예요. 네, 지금 바로 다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선생님 오늘 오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어머님들께 큰 힘 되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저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